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키워드는 예수님의 죽으심, 갈라진 휘장, 생명의 십자가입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의 한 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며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장면입니다. 제육 시에서 제구 시는 유대인들의 시간 구분인데 한 낮을 가리키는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자 한 낮이었는데도 온 땅에 어둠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성소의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집니다. 휘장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사람이 임의로 찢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죽음이 무죄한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의미를 가진 것인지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드리며 숨을 거두십니다. 백부장이 이 일을 보고 예수님께서 정말 무죄한 분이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구경하러 모였던 많은 사람들은 가슴을 치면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자, 따르는 자, 따라온 여자들, 그들은 다 멀리 서서 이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중에 공회원 중 하나였던 요셉은 공회의 결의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인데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해서 자신이 장례를 맡아 치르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린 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무덤에 매장된 때는 안식일 전날이었습니다. 우리 요일로는 금요일입니다. 요셉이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모셨습니다. 예수와 함께하던 여자들이 그것을 따라가서 어떻게 두었는지 확인하고 돌아가서 향품과 향유를 준비했습니다. 안식일이 돌아오고 있었기 때문에 준비만 하였고 하루를 쉬게 됩니다. 안식일이 끝나면 장례를 마무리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겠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음이 부당한 일로서 무죄한 분이 죽으셨다는 것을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했던 말들, 무죄한 자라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인들을 위한 무죄한 분의 죽으심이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방식 중에 하나가 흑암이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휘장이 갈라짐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에게 더욱 밝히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휘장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소를 가리고 있는 두터운 가림막이었습니다. 휘장은 하나님과 우리가 구별된 존재이며 죄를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어, 상징이었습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그 휘장을 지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피 흘린 제사를 통해서만 거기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그 휘장을 찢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막혀있던 그 길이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생명을 공급받고 하나님의 복락을 누리며 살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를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요셉과 같은 사람들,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고 섬겼던 여자들, 이런 사람들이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기도하신 대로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모르고 행하고 살던 죄인들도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돌이켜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그 모든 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께서 생수의 근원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는 본래 사람을 죽이는 형틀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는 사람을 살리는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생명의 십자가가 된 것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그것을 회복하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 살 수 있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열린 것입니다. 죽음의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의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믿고 따르는 신자는 자신의 죄를 미워하고 회개하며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기의 죄 때문에 주님께서 그런 고초를 겪으셨고 죽으셨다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죄가 그렇게 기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고난주간에 괴롭고 애통해야 한다면 바로 그것 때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애통함 또한 주 안에서 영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하며 또 죄를 밀어내고 싸우며 살아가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십자가를 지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죄로 인해 막힌 담을 허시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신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주님을 생각하며 죄와 싸우며 살기 원하오니 힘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